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심정으로 우리 수요 예배를 기억하시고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 모두에게 예비하여 주시는 은혜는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어 막혀버린 심정에 길을 여시는 은혜요, 우리의 깊은 속까지 어루만져 주시는 위로의 은혜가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그분의 신실하심으로 우리 삶에 도움이 필요하고 은혜가 회복이 되어야 할 모든 영역에 깊이 역사하는 시간이 되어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예배를 잘 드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하늘이 조금씩 높아지고 있습니다. 하늘의 푸른색이 짙어지고 있습니다. 뜨거운 바람이 아닌 시원함을 섞은 듯한 그런 바람이 아침 저녁으로 불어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참 비도 많이 오고 습도가 너무 높아서 후덥지근한 그런 여름이었습니다. 언제쯤 지나가나 싶었는데 벌써 지나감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걱정하는 이 땅의 모든 일들은 반드시 모두 지나갈 것입니다. 다만 하나님의 말씀과 그 진리는 영원토록 사라지지 아니하고 계속해서 밝게 빛날 줄 믿습니다. 우리 이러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담아서 옆에 계신 분과 우리 이 시간 한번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또한 지나갈 것입니다. 이 또한 지나갈 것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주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입니다. 야곱의 인생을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어떤 인생이라 우리가 평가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약속과 인도하심이 그의 평생에 떠나지 아니하고 항상 곁에 있었지만, 그러나 그 자신은 태어날 때부터 그 사실을 망각하고 살아갈 때가 참 많았죠. 그래서 자기 힘으로 원하는 것을 얻고 이루어내고자 참 고단한 삶을 살았다라고 야곱이 그렇게 보입니다. 세월이 많이 지나 야곱 그 자신도 그런 그의 인생을 잘 알고 있었나 봅니다. 지금의 평균 수명으로 보자면 그보다 더 이상인 참 많은 세월을 살았던 야곱은 그가 약 한 130세가 되었을 때에 잃어버렸던 아들 누구입니까? 요셉을 다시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애굽에서 요셉을 통하여 바로 왕 앞에 서게 되는데, 그때 야곱이 바로 왕에게 자신의 인생을 한마디로 표현했던 그 말이 있었습니다. 참 인상 깊은 말인데요. 창세기 47장 8절에서 9절까지 말씀 우리 앞에 자막 보시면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바로가 야곱에게 묻되 네 나이가 얼마냐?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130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하고. 여기서 다섯 글자의 표현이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까? 험악한 세월.
그의 인생이 참 쉽지 않았고 굴곡이 많았고 자기 뜻대로 잘 되지 않은 그리 녹록치 않은 세월이었다고 그의 인생을 돌아보며 간결하게 정리한 대답입니다. 그러나 이 야곱의 대답과 함께 이 시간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이후의 창세기 말씀을 우리가 같이 살펴보면 그의 험악한 세월을 하나님이 끝까지 지켜주시고 그리고 만져주고 계셨다는 것을 우리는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의 인생이 험악하다는 표현과 함께 참 그를 보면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도 많았지만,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그런 야곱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신실하게 야곱을 지으시고 부르시고 그리고 사용하시며 또 보내기도 하시는 그런 신실하신 하나님이 됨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야곱의 인생과 다를 것이 없기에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도 신실하게 인도하고 계심을 발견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다시 한 번 더 소망합니다. 창세기에서는 특별히 야곱의 극적인 인생을 잘 보여주는 두 번의 17년의 인생이 나옵니다. 첫 번째 그의 17년 인생은 바로 요셉이라는 아들이 태어났을 무렵입니다. 야곱에게 요셉이라는 아들은 처음부터 매우 특별했죠. 그가 평생에 걸쳐 사랑하고 또 사랑했던 아내 라헬이 오랜 기간 자식을 낳지 못하다가 겨우 그녀를 통해 얻게 된, 겨우 낳게 된 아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 요셉이 태어났을 때부터 야곱은 그 순간 다른 자녀들이, 다른 자식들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요셉만 사랑했었습니다. 창세기 37장 2절 말씀에 가보면 그 아들 요셉이 17세쯤 되었다, 17세의 소년이었다고 말하며 그가 형들로부터 애굽의 노예로 팔려갈 무렵의 나이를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아버지 야곱이 이 요셉을 얼마나 품에 꼭꼭 품듯이 사랑했는지 그 그림이 너무나 잘 그려져 있습니다. 이 시간 창세기 37장의 3절과 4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앞에 자막 보고 읽어보겠습니다. 요셉은 노년에 얻은 아들이므로 이스라엘이 여러 아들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으로 그를 위하여 채색 옷을 지었더니 그의 형들이 아버지가 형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을 보고 그를 미워하여 그에게 편안하게 말할 수 없었더라. 네. 요셉이 노년에 얻은 아들이 요셉 한 명뿐이었겠습니까? 이렇게 말하는 것은 그 사랑했던 라헬에게서 겨우 얻었다는 의미입니다. 야곱은 거기에 더 자신의 인생의 의미를 부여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채색옷, 즉 다른 아들들에게는 지어주지 않았던 화려하고 멋있는 의복을 요셉에게 주었다는 것이죠. 분명 야곱에게는 장자 루벤이 있고 그 밑으로는 요셉보다 먼저 태어난 아들 10명이 있었음에도 야곱의 눈에는 이 요셉만 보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다른 자식들은 그런 아버지를 보고 이 요셉이 미울 수밖에 없었겠죠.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사랑을 가리켜 두 글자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편애.
어느 한쪽만을 치우쳐서 사랑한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남녀 간의 사랑을 얘기한다면 당연히 아주 한 사람만 온전히 사랑하는 것이 당연하지만, 그러나 공평하게 사랑해야 되는 여러 대상을 두고 그 앞에서 오직 한 편만 그렇게 치우쳐서 사랑한다는 것은 결코 좋은 뜻으로 사용할 수가 없죠. 이 편애는 그래서 항상 부정적인 의미로 우리가 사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야곱의 편애하는 인생은 요셉이 형들의 미움이 극히 달하였을 무렵 그들의 손에 붙잡혀 애굽으로 가는 상인들의 손에 노예로 팔려가기까지 진행이 되죠. 그렇게 산 인생이 몇 년이 되겠습니까? 요셉의 나이 17살이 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요셉이 태어났을 때부터 노예로 팔려갔을 때까지 17년 동안, 무려 17년입니다. 이렇다 아들 요셉과 함께 첫 번째 야곱의 17년의 인생은 어떻습니까? 편애하는 것, 이기적인 사랑, 인간적인 고집을 포기하지 못하는 것, 그리고 그 눈이 가려져서 오직 한 가지만 보고 있는 그러한 모습. 그렇게 하나님 앞에 참으로 공평하지 못하고 따뜻하지도 않고 지혜롭지도 않고 이전보다 더 나아 보이는 것이 전혀 없는 야곱의 인생 17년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야곱의 또 다른 17년의 인생을 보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야곱은 매우 달라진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도대체 야곱에게 어떤 일이 그 사이에 일어나게 된 것일까요? 그리고 무엇이 정말 달라졌다는 것일까요? 야곱의 두 번째 17년 인생은 오늘 본문 27절과 28절로부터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우리 함께 27절, 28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족속이 애굽 고센 땅에 거주하며 거기서 생업을 얻어 생육하고 번성하였더라. 야곱이 애굽 땅에 17년을 거주하였으니 그의 나이가 147세라. 애굽의 노예로 팔려갔지만 형들이 이 사실을 깊이 감추었으므로 그간 그의 사랑했던 아들이, 그렇게 편애했던 아들이, 그렇게 품었던 아들이 죽었다고만 생각하여 온갖 우울함과 비관함을 가지고 살아가던 야곱에게 어느 날 애굽의 양식을 사러 간 아들들에게서 그 죽었다고 생각했고 그렇게 믿어왔던 아들이 요셉이 아직 살아있으며 그리고 애굽에서 총리의 직위에 올라 있더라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야곱은 흉년이었던 당시의 상황으로 요셉의 초청을 받고 온 가족이 함께 애굽의 고센 땅에 가서 새로운 터전을 잡아 살게 됩니다. 성경은 이때 이스라엘 족속이 그곳에서 생업을 얻고 생육하고 번성하였다고 27절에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이 여전히 이스라엘 민족을 보살피고 환난 가운데서도 지키시며 인도하고 계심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야곱은 잃어버렸던 아들 요셉과 함께 다시 한번 그가 130대 때부터 147세가 되었을 때 그 사이까지 다시 한번 17년의 시간을 그 아들 요셉과 함께 보내게 됩니다. 그러나 다르죠. 먼저는 편애라는 별명을 가진 그 17년의 삶이었는데 다시 한번 요셉과 만나서 시작한 17년은 어떻습니까? 야곱이 변했습니다. 우리 그 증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9절에서 31절까지 말씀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죽을 날이 가까움에 그의 아들 요셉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네게 은혜를 입었거든 청하노니 네 손을 내 허벅지 아래 넣고 인애와 성실함으로 내게 행하여 애굽에 나를 장사하지 아니하도록 하라. 내가 조상들과 함께 눕거든 너는 나를 애굽에서 메어다가 조상의 묘지에 장사하라. 요셉이 이르되 내가 아버지의 말씀대로 행하리이다. 야곱이 또 이르되 내게 맹세하라 하매 그가 맹세하니 이스라엘이 침상머리에서 하나님께 경배하니라. 아멘. 더 이상 야곱은 요셉을 자기 소유로 보고 있지 않습니다. 자기 욕심, 자기 마음대로 사랑하고 놓아주지 못하는, 없어지면 불안해하는 그런 편애의 관점으로 그 아들을 대하고 있지 않음을 보게 됩니다. 야곱은 요셉을 통해 하나님의 일하심을 드러내고 하나님께 신실하게 행동하고자 먼저 선택하고 변해 있습니다. 그 증거가 무엇이냐 하면 그가 죽을 날이 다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는 이제 침상에 힘겹게 누워 있습니다. 그 땅 애굽에서 눈을 감겠지만, 그곳에서 죽음을 맞이하겠지만, 그러나 그곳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약속의 땅이 될 수 없음을 그는 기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야곱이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자기 뜻대로, 자기 계획대로, 자기가 보고 싶고 자기가 원하고 자기가 가고 싶은 길을 먼저 선택해서 갔던 사람입니다. 그렇게 매우 이기적이고 욕심 많은 태도로 늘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보다는 자기 길을 걸어가며 험악한 세월로 고생하였던 사람인데, 그래서 흉년의 때에 이 애굽의 총리가 되어 있는 아들 요셉, 다시 살아난 그 사랑스러운 아들 요셉을 만나 초청을 받아서 모두가 흉년의 때를 지나고 있을 때 양식이 풍족하다고 소문이 난 애굽까지 가게 되었고, 그곳에서 생업을 얻었고 번성하게 되었고 가족들이 민족으로 바뀌어가는 것을 그 성장도 보면서 어떤 표현을 하고 싶겠습니까? 여기가 좋사오니, 여기가 참 좋구나. 충분히 옛날의 야곱이라면 말할 수 있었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야곱은 잃어버린 아들을 되찾고 그 과정에서 겪었던 수많은 험악한 시간들을 통해 무엇을 보았냐면 자신의 철저한 연약함을 보았습니다. 결국 하나님을 인정하고 또 그분의 인도하심을 배우는 시간들이 쌓이면서 다시 만난 요셉도 너무 좋고 또 함께 이 풍요로운 애굽 땅에 있는 것이 너무 좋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을 잊어서는 안 된다. 하나님의 약속과 내게 말씀해 주신 인도하심에 대해서 나는 우선순위를 바꿔서는 안 된다. 그 길을 벗어나서는 안 된다는 것을 철저하게 이제 기억하고 마음에 새겨놓고 인식하고 자신의 삶의 결정권을 하나님께 내어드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죽으면 꼭 가나안 땅, 아브라함으로부터 약속하여 주신 그 약속의 땅, 그곳에 가서 거기에 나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 지내 주기를, 그 묘지에 내가 묻히기를 원하고 하나님도 그렇게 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그 뜻을 담아 요셉에게 묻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요셉에게 명령으로 당부하고 있습니다. 즉 맹세를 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두 번째 요셉의 17년의 인생에서 보여주는 그의 그림은 편애와 인간적인 것은 사라지고 하나님의 약속에 먼저 신실하게 맹세하는, 즉 맹세라는 단어, 하나님과의 약속에 맹세하는 그 모습으로 나타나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역할로 쓰임을 받게 되는 것, 내가 안절부절해서 함부로 건드리지 못하는 아들이 아니라 이 아들은 하나님의 일하심에 사용되어야 된다고 그는 굳게 보고 있기 때문에 총리가 되어져 있는 높아진 그 아들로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에 쓰임받는 다음 세대 내 아들로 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쓰임을 받게 하고자 아들이 바로 요셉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나아가는 길에 온전히 쓰임을 받을 수 있도록 그 요셉을 불러 자신의 허벅지 아래에 손을 넣게 함으로 아버지 앞에 결코 부인할 수 없고 어길 수 없는 맹세를 시키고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더 이상 야곱에게는 아들 요셉을 대하는 태도 속에 자기 소유로 대하는 모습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이렇게 야곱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완전히 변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야곱이 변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무엇을 깨달았기 때문에 그랬을까요? 야곱의 생각 자체를, 그리고 인생을 대하는 태도 자체를 완전히 바꿀 수 있는 건 말입니다. 어느 선교사님이 들려주신 한 이야기가 생각납니다. 기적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진짜 기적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제가 선교지에서 삶을 살아보니 정말 기적은 전혀 변하지 않을 것 같던 그 사람이 어느 순간에 완전히 바뀌어 새로운 사람이 되어 있을 때가 정말 기적이라고 느꼈다. 그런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는 변화, 바로 그 한 사람의 중심과 살아가는 모습이 완전히 바뀌어 버린 것을 보면 그것이야말로 정말 기적이라고 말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야곱의 모습이 바뀐 것이 기적입니다. 이 기적이 일어나게 된 이유에 대해서는 야곱이 우리들에게 직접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48장 2절에서 4절까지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야곱에게 말하되 네 아들 요셉이 내게 왔다 하매 이스라엘이 힘을 내어 침상에 앉아 요셉에게 이르되 이전에 가나안 땅 루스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사 복을 주시며 내게 이르시되 내가 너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내게서 많은 백성이 나게 하고 내가 이 땅을 네 후손에게 주어 영원한 소유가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요셉이 아버지를 찾아온 것은 계속해서 아버지의 유언과도 같은 말들을 들어가며 그가 당부하는 말들을 새기기 위해서입니다. 그때의 야곱은 아들 요셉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전에 가나안 땅 루스에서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셨다. 여러분, 그때가 언제인지 아십니까? 창세기 28장 10절과 11절 그리고 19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옛 이름은 루스더라. 형을 속이고 아버지를 속이고 장자권을 빼앗고 장자의 축복을 가로챈 채 목숨을 부지하고자 살기가 등등해져 버린 자기 집을 떠나 하란에 있는 외삼촌의 집으로 향하던 그 나그네가 되던 순간이었습니다. 참으로 비참하게 광야의 추위를 견디며 돌을 주워다가 베개로 삼고 그렇게 잠을 청하던 야곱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그 한 곳에서 잠을 청하고 누워 잘 때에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야곱에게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켜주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리라. 처음부터 야곱이 나그네의 삶을 살기 시작할 때부터 하나님은 그에게 나타나 주셨고 말씀해 주셨고 인도함을 신실하게 이행해 주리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집이라는 의미를 담은 그 베델이 바로 루스라는 옛 지명을 가진 땅이었습니다. 야곱은 잘한 것이 없습니다. 야곱은 축복을 받을 자격도 사실 없습니다. 야곱은 비참한 모습으로 도망가던 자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라 말씀하시며 그의 손을 결코 놓지 않고 있음을 우리는 처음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약속을 받고 나서도 야곱은 어떤 삶을 살았습니까? 하란 땅에서 외삼촌과 격돌하여 지냈으며 공평하게 아내를 사랑하지 못했으며 공평하게 자식을 사랑하지도 못했습니다. 오직 자기 자신만 있었습니다.
야곱은 여전히 연약하였고 그의 속사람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아들 요셉을 잃고 그 다음 세월 동안 잃어버린 것에 대한 아픔의 시간을 보낸 후에 다시 찾은 아들 요셉과 애굽에서 번성하는 이스라엘 민족의 모습을 보며 그는 루스 땅에서 자기를 찾아오셨던 그 베델의 하나님과의 만남을 기억하게 되었던 것이죠. 나는 이토록 연약하고 또 실수하고 부족한데 나의 하나님은 한 번도 나에게 신실하지 않으신 적이 없었구나. 결국 주의 말씀대로 그 약속을 지켜주시는구나. 이것을 보게 된 것입니다. 나의 끈질긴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처음 약속을 저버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끝없는 은혜를 말입니다. 처음 약속하시며 주셨던 축복의 내용, 그 말씀대로 자신의 삶에 역사하여 주신 하나님을 깨닫고 야곱에게 참으로 그 한 사람이 변화되는 기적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야곱은 이제 자신의 인생을 험악하다고 말하였지만 다시 새롭게 펼쳐주신 17년의 인생을 보내면서 더 이상 자신의 인생이라 고집을 피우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가 130세의 험악한 세월이라 했겠지만 그가 이제 눈을 감을 때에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그의 침상에서 주님을 경배하며 자신의 아들에게는 맹세를 시키며 눈을 감고 있는 과정 속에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행복하게 하나님께 다 맡기고 이제는 하나님께 자신도 신실하고자 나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보십시오. 그래서 야곱이 이렇게 그 아들 요셉을 불러서 하고자 한 것이 무엇입니까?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 내게 신실하신 하나님께 맞추어서 나도 신실하게 그 방향으로 힘을 써야 되겠다. 그리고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분명 하나님께서는 이 애굽 땅에서 이스라엘을 큰 민족으로 성장시켜 나가게 할 것이다. 이곳이 도착지가 아니라, 이곳이 종착지가 아니라 저 아브라함 때부터 약속하여 말씀하셨던 그 땅에 큰 민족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당도하게 할 것임을 그는 보았습니다. 그는 믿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죽음에 대해서 이곳에서가 아닌 그곳에서 장사를 지내라, 그렇게 부탁하고 반드시 그렇게 해야 된다고 맹세까지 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지금 야곱이 아들에게 당부하고 맹세를 시키는 것은 그 시행될 시점이 언제입니까? 그 시점은 언제가 되겠습니까? 지금이 아니라 다음입니다. 지금이 아니라 자신의 죽음 이후에 대해서입니다. 자신이 존재하지 않을 때에. 이것은 다음 세대에게 믿음의 유산에 대한 책임을 지게끔 당부할 만큼 이제 야곱은 하나님 앞에 자신도 자신의 가정도 자신의 민족에 대해서도 신실함을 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신감이 생긴 것입니다. 하나님의 신실함에 확신이 생긴 것입니다. 확실하시고 신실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부르신 사람들을, 이 이스라엘을 다루시는 손길을 보았기 때문에 이제는 다른 결정을, 다른 가치관을, 다른 선택을 흔들리면서 그의 죽음 앞에 취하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죽음 앞에 유언을 하고 있습니다. 누구는 고통스럽게 떠나기 싫어 미련함을 보여줄 것입니다. 누구는 쌀 한 톨도 내어주지 못하는 의심과 욕심으로 손에 꼭 쥔 채 죽음을 맞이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면, 확신이 없으면 절대 하나님을 그 순간에 선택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리고 나의 때에 분명한 신앙의 고백을 나타내며 다음 후손들에게도 자신 있게 그것을 선포할 수 없으며 믿음의 유산을 지키게끔 맹세와 당부도 전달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런 관점으로 우리의 인생도 살펴보자면 우리에게도 참 많은 연약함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신실하게 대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말씀하신 대로 우리들에게 찾아와 주셔서 들려주셨던 그 모든 말씀들을 신실하게 이행하여 주셨으며 앞으로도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이제는 다만 우리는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야곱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과정을 오랜 시간에 걸쳐 지켜볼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도 지금 이 순간에 나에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으며 지금도 나를 위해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여호와 하나님의 그 손길을 신실하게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함께 꼭 당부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여전히 우리는 연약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가끔 우리는 우리들의 처해져 있는, 우리들의 험악한 세월이 설명하고 있는 그런 연약함으로 인해서 우리 주변, 내 자신, 그리고 내 자녀들 앞에서도 믿음의 선포가 참 약해지고 사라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나에게도 자신이 없고 보여지는 모습들도 지금까지 부족했으며 나도 나의 믿음에 확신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그런 연약함, 우리들의 연약함에 집중하고 매이고 그런 연민에 빠지는 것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들의 연약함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신실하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선포하고 그것을 확실하게 나눌 수 있어야 합니다. 지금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내가 그 믿음을 살며 내게 생명과도 같은 가족이라 할지라도 내가 너무나 아끼는, 조금이라도 문제가 생기면 불안해지는 그런 느낌을 주는 내 가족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 완전히 내어 맡기고 그에게 야곱이 요셉에게 맹세를 시키듯이 나는 떠나가지만 너는 하나님 앞에 이 약속을 지켜야 된다. 이제 너에게 그 책임을 준다. 그런 마음으로 목숨을 걸듯이 믿음을 당부하고 우리는 각자의 믿음의 길로 신실하게 하나님 앞에 서야만 할 것입니다.
오직 신실하게 우리를 인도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이렇게 바라보시며 우리 하나님께 모든 경배와 영광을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내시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